투표가 끝났습니다. 가장 표를 많이 받은 제육볶음은 바로 빠르고 간편한 제육볶음이었는데요. 사실 이게 정답이죠. 간편한데 맛있는 제육볶음, 이거 하나면 됩니다. 여러분은 제육볶음에 어떤 부위를 사용하시나요? 제가 추천드리는 부위는 삼겹살이나 목살 부위인데요. 이게 고소하고 부드럽지만 단점이 하나 있죠. 바로 좀 비싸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저렴하지만 지방이 조금 붙어있는 앞다리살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오늘 삼겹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능하면 썰어져 있는 고기 말고 이런 통고기를 구매를 해주세요. 썰어둔 고기는 공기와 닿기 쉬워서 금방 냄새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통고기를 구매하셔서 직접 썰어 드시는 게 훨씬 잡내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이제 고기를 썰어 줄 건데요. 자, 고기 이렇게만 잘라도 고기가 많이 부드러워집니다. 고기를 보시면 결이 이렇게 나 있죠. 자, 이 결을 끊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수직으로 썰어주세요. 자, 고기 두께는 가능한 얇게 한 2mm 정도로 썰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양념 만들어 줄게요. 고춧가루 4숟가락, 다음 진간장 2숟가락, 다음 참치액젓 1숟가락, 간장과 액젓 섞어서 사용하시면 맛이 훨씬 더 개운해집니다. 자, 참치액젓 없으시면 멸치액젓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미림 3숟가락, 다음 후추 넉넉하게, 다진 마늘 2숟가락. 자, 여기서 고추장 안 들어가나요 하실 텐데요. 고추장이 들어가면 제육볶음이 좀 텁텁해지고 맛이 답답해집니다. 그래서 고춧가루로만 양념을 하면 훨씬 더 개운한데요. 대신 단점이 하나 있죠. 바로 맛이 너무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맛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만들어줄 이게 필요한데요. 바로 황설탕입니다. 황설탕 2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자, 근데 집에 황설탕 없으시면 그냥 설탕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저희 집만의 작은 팁인데요. 매콤한 볶음 요리에 요 카레가루 조금만 넣어보세요. 요 카레가루가 들어가면 훨씬 칼칼하게 맛있어요. 자, 그리고 잘 버무려 줍니다. 여기서 너무 세게 버무리면 고기가 다 뜯어지니까 양념이 골고루 묻게끔만 버무려 주세요. 자, 여러분, 고기를 양념에 재워서 하룻밤 동안 숙성을 시키면 고기에 간이 쏙쏙 배고 그리고 훨씬 더 부드러워진다고 하죠. 그런데 저는 재워둔 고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요. 오히려 뭔가 맛이 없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런데 저와 같은 의견을 가지신 분이 계셔서 하룻밤 재운 제육과 10분 동안 재운 제육의 맛이 어떻게 다른지 제가 한번 실험해 봤습니다. 자, 삼겹살 100g씩 따로 준비했고요. 양념은 미리 만들어서 한 숟가락씩 넣었습니다. 과연 맛이 어땠을까요? 두 가지 색이 확연히 다르네요. 하나는 색이 진하게 먹음직스럽고 또 하나는 비교적 흐릿합니다. 자, 첫 번째로 10분간 재운 제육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고기가 우선 쫄깃쫄깃하고요. 얇게 썰어서 퍽퍽하지 않고 야들야들합니다. 그리고 고소한 돼지고기의 향도 잘 나는데요. 겉에 있는 매콤한 양념이 삼겹살의 그 느끼함을 싹 잡아줘서 정말 잘 어울립니다. 정말 맛있어요. 다음으로 하룻밤 재운 제육입니다. 일단 색깔이 핑크빛처럼 비교적 뿌옇게 나옵니다. 먹어볼게요. 이제 알겠습니다. 일단은 부드러워요. 그런데 이 부드러운 게 좋은 쪽으로 부드러운 게 아니라 바싹 구운 생선구이 드셔보시면 이게 푸석푸석 하잖아요. 딱 그런 느낌입니다. 고기가 쉽게 으스러지는데 이렇게 딱 기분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그리고 간은 속까지 싹 배었는데 돼지고기 특유의 고소한 향은 싹 다 사라졌고요. 그 양념의 맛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별로 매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오래 재우는 방식은 싸고 좀 질이 안 좋은 고기를 그냥저냥 먹을 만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실험해보니까 확실해졌습니다. 제육은 오래 재우지 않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재우지 않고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양념에 버무린 고기는 너무 오래 재울 필요 없이 양념이 살짝만 배도록 딱 10분에서 30분 정도만 재워주세요. 자, 이제 밑재료 준비해 줄게요. 자, 먼저 양파 반 개. 자, 양파는 살짝만 익힐 거라서 너무 굵지 않게 썰어주세요. 자, 다음으로 돼지와 궁합이 좋은 대파 한 대. 이것도 먹기 좋게 어슷 썰어 주시고요. 다음으로 당근 3분의 1개. 자, 당근도 너무 두껍지 않게 얇게 썰어 주세요. 자, 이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다른 채소는 취향에 맞게 가감해 주세요. 자, 다음으로 볶아 줄게요. 보통 여기서 기름 두르고 고기를 구워 주는데요. 그러면 양념이 다 타고 기름이 튀고 난리 납니다. 그런데 이 방법 사용하시면 기름 튀지 않고 깔끔하게 익힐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비법물을 사용해 줄 겁니다. 자, 물 한 컵에 미원 3분의 1 숟가락 넣고 자, 웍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물을 한번 끓여주세요. 자, 이렇게 물이 끓으면 고기 넣어 주시고요. 자, 이제 중불로 조리듯이 익혀줍니다. 자, 왜 이렇게 물로 요리할까요? 이렇게 물로 요리하게 되면 양념이 타지 않으면서 속까지 익고요. 또 기름에 익혔을 때보다 훨씬 고기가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그냥 물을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비법물을 사용해 주시면 감칠맛도 추가되니까 맛도 좋아지겠죠. 그런데 여기 조미료 넣는 게 싫다 하시면 그냥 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나는 국물 있는 제육볶음이 좋다 하시면 여기서 채소 넣어 주시면 되고요. 자, 국물이 이 정도 졸아들면 이제 채소 넣어 주시고요. 잘 섞어 주세요. 자, 채소 숨이 죽었으면 불 꺼 주시고요. 자, 참기름은 꼭 불 끄고 넣어 주세요. 참기름. 다음으로 깨도 뿌려주세요.
자, 오늘 핵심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로 고기를 양념에 너무 오래 재우지 않기, 두 번째로 비법물에 고기를 익히기, 마지막으로는 고기를 통으로 사서 직접 썰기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